오늘은 애플워치 밴드에 대해서 짤막하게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스포츠 루프 밴드를 예, 새로 질렀기 때문이죠. 이 색상은 올리프, 아, 올리프가 아니지, 올리브 블랙입니다. 자꾸 이름이 헷갈려가지고 올리프 블랙으로 내가 외우고 있더라고요. 올리브 블랙이고 그냥 올리브 색깔입니다. 나토 밴드 생각하시면은 카키 색깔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스포츠 루프의 특성상 나일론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반짝거리는 건 어쩔 수 없지만은 확실히 착용감은 얘만한 데가 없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밴드를 좀 설명을 해볼 텐데, 얘는 이제 인트라사이트 블랙 정품 스포츠 밴드고요. 잘 썼습니다만은 실리콘 밴드의 특성상 피부에 들러붙는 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얘는 짝퉁입니다. 얘는 정품이고요. 두께가 확실히 얘가 얇기 때문에 무게감도 차이가 나지만은 찼을 때 느낌은 정품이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이 더 듭니다. 정품이 너무 두껍고 땀이 차니까 너무 힘들어서 가격도 싸고 얇은 요 짭밴드를 쓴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직접 차보니까 시계 본체를 잡아주는 이 안정감은 정품 밴드가 확실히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착용감은 실리콘 밴드 치고는 마치 파우더를 바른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되게 부들부들해가지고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시계라는 게 물이 닿을 수도 있고 막 이것저것 닿다 보니까 그런 느낌은 점점 사라지지만은, 그래도 저는 짭밴드보다는 정품을 비싼 돈 주더라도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 두 개는 특이하게도 유에이지에서 나온 밴드입니다. 우리가 흔히 유에이지라고 한다면은 아주 빡센 케이스로 저희가 많이 알고 있죠. 아이패드라든가 아이폰이라든가. 있는 세 가지인데, 원래는 가죽이 있고 얘는 액티브 밴드라고 해서 뭐 얘도 나일론입니다. 나토 밴드. 그래서 근데 다 가죽은 너무 비싸요. 그거 십만 원 넘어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건 너무 비싸가지고 땀이 많이 나는 편이어서 가죽은 정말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항상 실리콘 아니면은 요 나일론으로 해야 됩니다. 이 자체는 스포츠 루프처럼 찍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되는 형태고요. 이렇게 끼워가지고 조절하는 형태인데, 이렇게 결합을 하면 이제 이런 느낌이죠. 너비가 시계 본체랑 거의 일치합니다. 근데 이 밴드 너비가 넓다고 불편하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어, 본체를 상당히 잘 잡아줍니다. 안정감으로 되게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색상은 블랙이랑 오렌지랑 그리고 camo 패턴이 있는데, camo는 제가 그렇게 두꺼운 손목이 아님에도 요 벨크로가 거의 끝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 두꺼우신 분들은 이게 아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벨크로의 내구성에 대한 좀 문제가 있습니다. 구매한 지가 한 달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 벨크로 부분이 물기 시작했어요. 특히나 이제 이 접힌 부분은 지금 뭐 찢어지기 시작했고, 예, 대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이랑 이렇게 올리브 색깔이 두 가지가 있어요. 시계줄도 상당히 튼튼하고 빳빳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 재봉한 부분도 그렇고 요 마지막 끝처리 열 처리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새거 상태에서 사면은 어딘가 따가운 부분이 있어요. 좀 거슬릴 정도로 따가운 게 있어가지고 줄질 같은 거를 말 그대로 요, 요 줄질입니다. 예, 줄질 같은 걸 좀 하셔야 착용감이 좀 편해질 수 있습니다. 얘도 좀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따가운 부분을 찾아내가지고 좀 긁어냈더니 음, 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거는 이게 영상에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가 짜밴드를 굳이 추천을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요 결합 부분 때문인데 이름값이 있는 브랜드니까 그래도 얘네보단 낫겠죠. 이거는 뭐 그럴싸해 보는데 이건, 이거는 유에이지보다도 시계줄이 더 두꺼워요. 결합 부분이 정말 퍼펙트하게 잘 맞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시계줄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쓰다 보니까 결국에는 다시 이렇게 스포츠 루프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이제 애플워치를 쓰시는 분들한테 한번 정말 주의사항으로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시계가 요, 요, 이게 싼 놈이 아니잖아요. 웬만하면은 밴드는 정말 정품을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설명만 그럴싸하고 뭐 색깔만 되게 다양하고 뭐 싸고 내구성엔 전혀 신경도 안 쓰는 이런 제품들을 내 팔목에 두드러기가 날지 안 날지도 모르는 이 제품들을 굳이 쓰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아무튼 오늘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도 밴드를 뭐 이것저것 다 사봤는데 결국에는 정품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와, 우연치 않게 또 uag가 이 제품을 출시해줘서 정말 잘 썼습니다만, 아, 이 스포츠 루프만큼의 밴드가 확실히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